응?
뭐야?
두 개네?
그럼 두 개나 먹어?
응.
음. 이거 애벌레가 먹었어.
애벌레가 먹었어?
응.
어디?
여기.
이사인 애벌레다.
응. 애벌레가 또 먹었다. <laughs>
순아, 근데 배추 말고 딴 것도 먹어, 같이. 배추 어때?
응.
맛있어?
음.
맛있어, 서인아? 고기도 잘 먹어야 돼.
거기 어디로 거기인데?
<laughs> 고기 없어, 오늘.
고기 줘도 얘도 안 먹잖아.
응.
내일 고기 좀 사올까?